왜 우리 산책할 때 항상 손잡고 하지? 뭘 손잡고 안 한 것처럼.
집과 집 사이 골고루 퍼지는 봄볕을 맞으며 걷는 골목여행. 양림동을 걷다 보면 오래된 세월의 흔적을 만나게 됩니다. 사람이 살고 있는 굴입니다.
아버님이 살아계실 때 목수일을 하셨어요. 근데 이쪽으로 와서 터를 잡다 이상 이 동굴 앞에다 터를 잡아가지고요, 집을 짓게 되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아버님이 사셨던 집이니까 저는 자식 그냥 여기서 태어나서 자연스럽게 이 동굴에서 컸지요.
길이 20m 규모의 이 굴은 일제강점기 때 방공호로 쓰였는데 화강암으로 이루어진 암반 굴입니다.
70년대만 해도 우리 동네 어르신들이 피서지기도 하고 또 동네 사람들이 그때만 해도 에어컨이나 냉장고가 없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냉장고가 없기 때문에 여기다 김치를 열면은 싹 갖다 놓습니다. 동네 사람들의 김치 저장고이기도 합니다. 예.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동네 사람들이 어느 집에 김치는 어떤 맛이 난다, 그거가 제가 알고 있었지요. <laughs>
세월이 흐르면서 굴의 용도도 달라졌습니다.
이렇게 굴에서 작업을 하면요, 어떻게 뭐 다른 큰 시설 없이 여기서는 할 수가 있어요. 난방장치를 안 하고도 작업할 수 있고, 여름에는 또 에어컨 안 틀고도 이건 시원하니까요. 작업하기가 참 좋지요.
통풍이 잘 되는 이 굴에서 조만수 씨는 향나무를 이용해 피리와 생활도구를 만들고 있습니다.
여기뿐만 아니라 제주도 같은 경우는 굴이 엄청나게 많았어요. 양림동에 부잣집들이 좀 있어요. 부잣집에서 옛날에는 그 향나무를 많이 키웠어요. 그래서 그 집 조경하면서 이제 다듬고 남은 나무가 떨어진 가지치기 할 때요. 그때 모아갖고 왔다가 이렇게 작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오래된 천변을 사이에 두고 버드나무가 많았던 양림동. 100여 년 전 무등산을 바라보고 빛이 들어오는 양지 바른 곳에 호남 부호들이 집을 지었습니다.
100년도 넘은 옛집인 이장우 가옥.
오늘 날이 좋네요. 지금 저기 있는 나무가 한 300년 된 팽나무고요. 지금 여기가 이제 안채가 되죠. 그리고 이제 광주에서는 지금 양림동에 여기가 이제 민속자료 1호로 되어 있고요. 여기 이장우 고택이 이제 첫 지은 건 1899년도 116년 전입니다.
하루 종일 햇빛이 들어오는 이장우 가옥. 수작업으로 바꿔다른 유리문과 댓돌을 사이에 두고 사랑채와 안채로 구분되어 있는 옛집은 양림동의 과거와 현재를 동시에 볼 수 있는 미학적 공간입니다. 이 가옥을 가꾸며 꽃보다 더 꽃 같다고 알려진 윤회매를 만드는 작가 다음. 밀랍으로 만든 꽃잎으로 인조 매화를 만드는 과정이 불교의 윤회와 비슷하다 해서 윤회매라 부르는 작품이죠.
한가한 마음을 갖게 되면 산에 있든 암만 외딴섬에 있든 내 안에서 다 이루어지는 한가함이기 때문에 궁극적으로 복잡한 이 시대의 어떤 우리가 차를 한잔하면서 한옥이라는 어떤 고즈넉한 그런 정서, 분위기 이런 것들이 우리가 다시 찾아야 될 어떤 모습이 아닐까로 생각합니다.
열흘 붉은 꽃은 없다지만 꽃향기는 이 집에 오래 머물러 있겠지요. 근현대의 시간이 골목 사이에서 숨을 고르는 양림동. 누군가에게는 이 골목이 자신의 역사가 태어나고 자란 곳일 겁니다. 이곳에서 유년 시절을 보낸 화가 한희원이 그렇습니다.
옥상에 저렇게 그 장갑이 벌써 한두 번 쓴 건 아닌 것 같고 여러 장이 걸려있는 거 보니까 이분이 2층에 조그마한 집에서 살지만은 인생을 굉장히 열심히 살고 있는 그런 사람이라는 그런 생각도 나고, 아마 이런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골목들이 그래도 죽지 않고 지금까지 건재하면서 우리들 삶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지 않는가 생각이 나요.
우리 삶을 돌아보게 하는 골목. 화가는 오래도록 이 골목을 그리워하며 작품으로 남겨왔습니다.
양림동을 품고 있는 야트막한 양림산. 한때는 버드나무가 숲을 이루었던 곳. 양림동은 100여 년 전 광주 최초로 서양 근대 문물을 받아들인 통로이기도 했습니다.
이게 그냥 쇠채 그대로 있고
양림산을 걷다 보면 이국적인 풍경을 마주하게 됩니다.
진짜.
광주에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서양식 주택 우일순 선교사 사택도 그곳 중 하나죠.
그때는 이쪽이 그 어떤 갈 수 없는 그 이상향 같은 그런 것이었죠.
음.
그래서 그 금발의 소녀들이 여기 은단풍나무가 있었는데 거기다 그네를 만들고 이렇게 타는 걸 보였는데 가보긴 한번 가봐야 되는데 갈 수 없는 어떤 그 이상적인 것.
아, 네네. 네.
그래서 우리들 소문에 저기를 가면 다시는 돌아오지 못한다. <laughs> 그런 소문이 있어가지고 진짜 어떤 애가 가서 돌아오지 않았다는 그런 소문도 나고.
네. 전설처럼.
예, 예.
유년의 뜰이 뿌리내린 곳이자 지나온 삶을 돌아보게 하는 골목. 이곳은 양림동입니다.
사람 얼굴 말고 다 곤쳐요. 요게만은 미싱하는 골목.
그래, 원래 딱 62년이라는데.
한 50년 다 돼가요.
서문시장이 60년.
자꾸 내리고.
아니, 김 기자도 여기 은성유치원 출신이고 지 기자도 이 동네 살고요.
네.
김 기자도 여기 골목에 살았대요. 저희 집 골목에.
진짜?
골목골목을 다니면 진짜 추억도 느끼고.
야, 이거 정말 시간이 멈춰 있는 것 같다.
양림동에 살았던 그런 추억들이 내 마음에 굉장히 깃든 것이기 때문에 내 작품이 하나의 원천이 되는 거죠.